초당고2 2학기 중간고사 수특라이트 18강 3번 항공은 내가 선구자야 라는 이골 시골스키라는 사람입니다. 자, 키예프에서 태어난 이골 시골스키. 자, Ukraine at a time. 자, 우크라이나인데 그때 당시 어떤 당시냐면 동우크라이나, 서우크라이나가 있는데 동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일부였고 서우크라이나는 오스트리아의 일부였던 시대의 우크라이나 키예프에서 태어난, 요거 첫 번째는 여기까지 봐야겠다. 아무튼 이 사람은 시작했다, 연구를 여기에서. 공부다, 공부. 미안. 공부를 시작했대, 여기에서 1907년. 그는 만들었다, 첫 번째 헬리콥터를 1909년. 자, unsuccessful이라고 나와 있어서 성공한 건 아니야. 어쨌든 닥치고 만들긴 했어. 그리고 1차 세계대전 동안, 1차 세계대전 이전에 이 사람은 디자인하고 조종했다, 비행기를 러시아에서. 자, 그는 help develop, 도왔죠. 만드는 걸. 세계 첫 번째 엔진 여러 개의 기체를 만들었대. After coming to the United States in 1919, 1919년에 미국으로 돌아온 후에 그는 계속해서 일을 했대요. 어디에서 연구하는 걸 시작했냐면, 아, 계속했냐면 고정된 날개 기체에 연구하는 걸 계속했대. 다른 사람들은 만들었어, 헬리콥터를 시골스키 이전에. 그렇지만 그 디자인 중 어떤 것도 상업적인 발달로 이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지. 만들긴 했는데 팔지는 못한 거야. 1939년에 이 사람은 성공적으로 디자인하고 조종했어. What was to be the world's first practical helicopter. 자, 세계의 첫 번째 실용적 헬리콥터가 되었던 것을 조종한 것. 즉 이건 팔았다라는 거지. 성공적인 이 사람의 Aircraft Corporation in United States. 미국에서 성공적인 시골스키의 기행 회사는, 네, 비행기 회사는 stands as a legacy, 유산으로 남았다. 그의 업적에 대한 유산으로 남았대. 그는 기려졌습니다. United States Postage Stamp 1988년에 미국의 우표로 기려졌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역시 우표로 1998년에 영광이 기려졌다. 즉 그만큼 대단한 사람이다. 내가 선구자다. 라는 내용입니다.